지금은 카이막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 브런치 카페로 가는 중이고요. 근데 여기 지나가는 길에 카메라를 켰냐면 되게 사람 사는 냄새가 나서.
이스탄불은 오르막길이 참 많아.
아, 맞아. 오르막길 내리막길.
구글맵에 10분 거리라고 해도 10분 거리 10분이 걸리지 않아.
아, 그러겠다. 오르막길도 있고 그래서.
구글맵을 절대 믿지 말래, 이스탄불 오면은.
<laughs> 아무튼 사람 사는 동네 보여드리려고 찍었어요. 뿅. 저희는 카이막을 먹으러 백종원 선생님께서 오신 이곳으로 왔습니다. 맞는지 확인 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맞네. 먹어보자고.
그래서 카이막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음식인가 하면은
그것까지 알았단 말이야?
당연하지, 난 다 알아. 그래서 우유를 고온으로 계속 저어줘. 그 상태에서 막이 생겨. 그 막을 걷어내면 그게 카이막이야.
그러면 막이
그게 막이냐고?
<laughs> 아니겠지?
그러진 않겠지.
우선 카이막이랑 그 소세지와 계란 프라이, 아메리카노 이렇게 시켰습니다.
부족할 수도 있어서 먹고 좀 더 시켜보자고.
무조건 부족할 것 같은 느낌.
근데 빵이 계속 제공되니까.
아, 무한빵이야?
어, 무빵이야.
그렇구나. 무한열차네.
그리고 계란도 두 개 시켜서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좀 보고.
먹고 또 배고프면 딴 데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으면 되니까. 길거리 음식 같은 것도 먹어보면 되니까. 아, 디저트 먹으러 가도 될 것 같아.
아, 그래?
바클라바 먹어봤어?
아니.
먹어봤잖아, 어제.
바클라바?
어제 식당에서 먹은 게 아니, 아니.
맨 처음에 준 거? 아, 설탕 절인 거?
단 거.
아.
그런 것처럼 유명하니까.
씨앗호떡 있어?
씨앗호떡? 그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부산 가면. <laughs>
까비.
손 씻어도 되나? 양해를 구하면.
저거 물로? <laughs> 저거 직원용인 것 같은데?
그래? Excuse me, can I wash my hands? 아, thank you.
Teşekkürler을 해야지, 형.
입에 착착 붙진 않아. <laughs>
붙을 때까지 반복. Teşekkürler.
애 디림이야, 애 드림이야.
그건 안 해도 될 것 같아.
그래? Teşekkürler.
어.
나가면서 이제 한번 해볼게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Teşekkürler.
Teşekkürler. 정말 친절하시네. 네.
아, 메르시 하니까 못 알아듣는 사람 많더라고.
아, 그래?
어.
오버워치 안 해보셨나? <laughs>
파라도 안 해봤나 봐.
겐지 마셨나봐.
<laughs> 그랬나 보다. 그래, 그러면 앞으로 바꿔야겠다.
Teşekkürler가 더 이제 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.
Teşekkürler ederim. 아, 현지화한 느낌이야.
어.
아, 오케이.
Merci가 사실 프랑스어거든.
그치, 불어니까. Merci beaucoup.
근데 여기서 그냥 이제 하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 ありがとう 하면은 <laughs> 좀 뭐한 놈이지?
<laughs> 좀 그렇긴 하지.
할 수도 있으니까 teşekkürler를 공식적으로 쓰는 게 좀 좋아 보인다.
약간 감사합니다 이래도 기분은 좋을 거 아니야.
그치, 그치, 그치.
네, 우선 이 소세지 하나 더 나올 예정인데 아메리카노와 카이막 그리고 저 이름 뭐더라?
수즈크?
슈즈크? 아무튼 그겁니다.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어떤가?
스즈키 아니고요. 잘 먹겠습니다.
드디어 드디어 먹어보는 카이막 맛이 어떨지 궁금.
잘 먹겠습니다.
용용용용용용용용.
띠용 띠용 띠용. 꿀이 녹진한데? 세상 녹진한데?
녹진한 꿀?
어.
이것도 같이 먹는 거겠지?
근데 너무 많이 꿀 넣지 마. <laughs> 꿀맛밖에 안 나.
그렇구나.
맛있는데?
왜 먹는지 알겠다.
어. Teşekkürler.
데스콜레리 좋아하셨다. <laughs>
성공. <laughs>
아, 근데 꿀이랑 먹어야 가장 베스트의 맛이 나네.
일단 이제 근데 좀 비율을 좀 잘 찾아야 돼. 내가 좋아하는 비율을.
확실히 맛이 느껴져.
어, 맛있어. 근데 양이 좀 아쉽다. 음,
지금까지 먹어본 빵 양념 중에 가장 잘 어울려요.
음. 또 먹어볼까요?
그래요. 그것도 올려 먹는 거였구나.
뭐 자기 맘이죠.
딱히 뭐 저는 올려 먹을 생각은 없었지만 보여드리기 위해 합니다.
<laughs> 나는 무슨 오늘 계란 한 판을 먹네. <laughs> 그러니까 아침에 계란 한 3개 먹고.
<laughs> 아침부터. 그러니까. 자, 그냥 소세지 계란 부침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네. 그 뭐냐, 향신료 냄새가 좀 납니다. 맛있어요.
카이막 진짜 맛있다.
아무튼 꽤 맛있어요.
카이막 진짜 맛있다.
여러분도 많이 많이 드세요.
왜 먹는지 알겠다, 근데.
빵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
어.
커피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.
음. 고소함 끝판왕.
아주 나이스. 네, 바다 보러 나왔습니다. 산책. 저녁도 먹을 겸 나왔는데 바다가 꽤 잔잔잔잔잔.
음.
거의 잔나비.
네.
아, 이쪽에는 파도가 잘 안 치겠다.
왜?
그 막혀 있잖아. 대륙에 의해서.
아,
아프리카 대륙이랑 중동에 의해서 막혀 있으니까.
그래? 그럴 수 있겠다. 근데 조류는 셀 수도?
음,
울돌목 우리 또 이순신 장군님의 <laughs> 저기 완전 캠프파이어 한번 보실래요?
아, <laughs> 캠프파이어 하시네.
저기 한번 싹 갈아보자. 저기 보면은 막 캠핑파이어도 하고 낚시도 하시고.
어, 그러네. 뭐 좀 잡혀요?
<laughs> 불냄새가 여기까지 난다.
와, 이거 완전 뭐가 1층도 없는데? 반지하도 없는데?
오, 그러네.
음.
그것도 없다. 그 방파제도 없다.
어.
방파제 한국 고유의 기술이었어?
여긴 파도가 안 치니까 방파제가 필요 없나 봐.
아, 그런가 보다. 막을 <laughs> 파도가 없. 그러면 그럴 수 있다. 바다도 보긴 보네. 그래도.
무섭다. 오, 낚시꾼과 고양이?
안녕. 얘 좀 싸. 그래, 반가워. 안녕.
조금만.
Congratulations.
<laughs> 물고기 잡았습니다.
<laughs> What's your name?
알리.
Ali.
알리.
Yeah. 병찬. Thank you. We're from Korea.
Korea.
Yeah. Ali. Teşekkür ederim.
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. See you.
<laughs> See you.
See you.
지금 여기서 보면은 잘 모르겠지만 달이 굉장히 큽니다. 터키의 정월 대보름이죠.
다리 꽉 차있구만.
완전 꽉 차있다, 꽉 차있어. 지금 밤 산책 재미나게 하는 중이고요. 간단하게 뭐 버거킹이나 먹고 좀 들어가려고요. 내일 아침에 새벽 6시 조금 넘어서 출발해야 돼가지고 그럼 맛있는 거 먹는 fade out으로 내일을 맞이해보죠. Fade out 나와주세요!
아이스크림이야.
아이스크림이라고? 그럼 먹어도 되겠다. 바클라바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홍차 나왔습니다. 디저트 줘서 좋아요, 너무. 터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. 이 tea가 맛있거든요, 꽤나. 그리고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은 이걸 함부로 잡지 마세요. 꽤나 뜨거워요. 꽤나 뜨거워.